지난 십칠 일 상주 신봉동에서 상주 영천간 고속도로 민간투자사업 사무실 입주식이 있었습니다. 부산지방국토관리청 유병권 청장, 성백영 상주시장, 이성규 상주시의회 의장, 상주 영천고속도로 주식회사 남인희 사장 등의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총 열 개 공구의 감리팀장과 현장수장이 함께 자리했습니다. 건설본부장의 경과보고로 입주식이 시작됐습니다. 유병권 부산지방청장은 과정과 결과 모두 좋은 고속도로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자고 했으며, 성백영 시장은 이 고속도로를 통해 상주가 대한민국 관광물류의 중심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. 총 일조 사천억 원이 투입되는 상주 영천고속도로는 민간 자본을 투입해 건설한 뒤 삼십 년간 운영을 통해 투자금을 회수하는 수익형 민자사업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이천삼 년 삼월 최초로 제안된 이번 사업은 이천십이 년 유월 성공적으로 착수하게 됐고 이천십칠 년 유월 개통될 예정입니다.
우리 상주 영천간 고속도로가 건설됨으로 해가지고 청원 영천간 그 우회하던 도로를 직선화하여 운행거리를 삼십이 킬로미터 단축을 하고 운행시간은 약 이십 분 정도가 단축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함으로 해서 연간 물류비 효과가 약 연간 삼천억 정도의 효과가 발생이 됩니다. 앞으로 우리 그 상주 영천 고속도로는 더욱더 튼튼하고 안전한 그리고 친환경적인 도로를 건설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또한 교통망이 개선되고 지역 균형 개발 촉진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기념 촬영 후에 사업 미니어처 관람 후 입주식이 마무리됐습니다.